금일 차파는 남자가 준비했습니다. 모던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탈바꿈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2025년 개선형으로 변경된 점이 많습니다. 첫 번째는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이 바뀌었고요. 두 번째로는 19인치 스페터링 휠이 블랙 컬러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또한 편의장치는 우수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애프터 블로우 기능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내부의 습기를 제거해 쾌적한 공조 컨디션을 유지하는 기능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소화기와 데이터 리딩용 USB 단자가 추가되었습니다. 대기 기간을 줄이면서 비용도 절감시킬 수 있고요. 안전평가 1등급 받은 차량이기도 합니다. 모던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편의성을 갖춘 더뉴 K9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 신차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해당 차량 색상을 많이 문의를 주셨어요. 그전에는 이제 블랙 컬러만 입고가 되다가 금일 흰색 바디의 차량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빠른 선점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원 설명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더뉴 K9 3.8 GDI AWD 베스트 셀렉션 1등급입니다. 형식은 2025년, 등록은 2024년 6월에 등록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면 번호판도 없으시죠? 임판 차량이었고요. 지금 현재는 번호판 등록 과정에 있습니다. 현재 주행수는 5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 없으며 1인 소유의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은 두말할 것도 없고요. 신차 금액은 6,665만원. 해당 차량의 편의장치가 굉장히 많은데요. 19인치 휠, 헤드업 디스플레이, 사륜 구동, supervision cluster, 모니터링 팩, comfort pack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편의장치가 기본으로 되어 있지만 너무나 풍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해당 차량 꼼꼼하게 살펴보시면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램프 확인하겠습니다. Projection LED 헤드램프로 되어 있고요. 상시등은 포인트를 엣지를 줘서 한층 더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상등 역시 LED 등으로 표현이 되고 있고요. 밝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최첨단 기술이 들어간 만큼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영상은 간략하게 이어가겠습니다. LED rear 콤비 램프의 모습입니다. 면발광 자체가 굉장히 두꺼운 모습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컨디션 상태는 그냥 신차 느낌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환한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외 영상입니다.
변경된 부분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해당 차량은 신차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기 때문에 흠집이라든지 스톤 칩 전혀 없습니다. 현재 라디에이터 크롬 몰팅이 V자에서 수평선으로 바뀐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웅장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보다 더 차분한 느낌을 선사하는 차량입니다. 긴급 제동과 반자율 주행 모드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가 되어 있습니다. 곧게 뻗은 캐릭터 라인이 세련미를 한층 더 연출하는 차량입니다. 바디가 굉장히 이쁩니다. 흰색 바디를 굉장히 많이 선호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차량이니까요. 놓치시면 정말로 후회하실 차량입니다. 앞쪽 범퍼를 보시면 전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이 19인치 휠로 바뀌면서 블랙 톤으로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캘리퍼 역시 블랙 도장으로 연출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19인치 휠이 탑재가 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워낙 신차기 때문에 간략간략하게만 설명드리겠습니다. 곳곳에는 크롬이 연출되고 있지만 스티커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을 구매하신 후에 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이드 리피터도 굉장히 멋스러운 연출을 하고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을 잠시 살펴보시면 DLO 몰딩이 약간 블랙톤으로 바뀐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곳곳에는 스티커 자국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기본 썬팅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후측방 감지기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은 모던함과 심플함을 동시에 느껴주는 차량이고요. 캐릭터 라인도 뒤쪽까지 쭉 뻗은 모습이 굉장히 세련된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리어의 모습입니다. 범퍼형과 일체형인 듀얼 머플러가 반겨주고 있고요. 이 해당 차량은 4륜 구동인 차량입니다. 또한 전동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이 변경점 또한 한 가지가 또 있습니다. 소화기가 구비가 된다는 점이고요. 이 출고 용품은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언더 트레이 부분은 신차니까요. 살펴보지는 않겠습니다. 네, 조용하게 잘 닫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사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굉장히 잘 빠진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정말 탐나는 차량인데요. 세련되면서도 고급스러운 연출이 되고 있으면서 정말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이트색이라 너무나 사랑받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은 잘 만들어진 기아 대표 플래그십 대형 세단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컨디션 신차라고 느껴지시죠? 실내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의 내장재가 잘 어우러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브라운 투톤으로 연출이 되고 있고요. 곳곳에는 우드 내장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살린 모습이고요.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안에 팔걸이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스피커는 14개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베이지 시트가 반겨주고 있습니다. 천연 가죽 시트로 이루어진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은 전동 시트와 헤드레스트 조절 버튼, 요추 받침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에어 쉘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허리 지지하시는데 굉장히 편안하실 것 같습니다. 지문 인식 가능하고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습니다. 안쪽을 살펴보시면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이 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휠에는 비닐이 아직 벗겨지지도 않은 모습이니까요. 기능만 말씀드릴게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모드 버튼, 즐겨찾기 버튼 되어 있고요. 반대쪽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주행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paddle shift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살펴보시면 글라스터의 주행수 5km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굉장히 큰 글라스터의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12.3인치 글라스터의 모습이고요. 전자기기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편의장치가 굉장히 많습니다. 후측방 모니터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트립 컴퓨터 버튼을 누르시면 이처럼 누적 정보라든지 차량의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4륜 구동인 차량입니다. 또한 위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frameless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 앞쪽에다 삽입을 하시면 되고요. 기아 커넥트 SOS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실내등 또한 굉장히 환한 불빛으로 연출이 되고 있고요. 이 위쪽을 보셔도 비닐은 그대로 유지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본 썬팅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내장재 자체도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베이지 톤으로 따스함을 더한 차량입니다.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어의 모습입니다. 현재 지도의 모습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지도 잘 나오고 있고요. 이 나침반을 누르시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GV70이나 G80 차량들은 이 증강현실 또한 추가적인 옵션으로 들어가지만 해당 차량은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후진의 영상 보여드릴게요. 네, 360도 around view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증강현실도 지원이 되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 가이드라인조차 LED 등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시인성이 좋습니다. 또한 메뉴를 진입하실 땐 이 홈 메뉴를 진입하시면 되십니다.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카플레이어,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되고요. 뒤쪽에 보시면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 발레 모드, 기아 카페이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설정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아이콘이 생성되시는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주행 편의, 전방 안전, smart cruise control, 운전자 주의 경고, 차로 안전, 주차 안전, 후측방 안전, 굉장히 안전에 관한 옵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방 안전과 차로 안전은 최대 보험료 7% 할인 받으실 수가 있고요. 지금 설정하실 땐 주행 편의로 잠시 들어가시면 오른쪽에 추가적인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설정하시면 보다 더 편안하게 설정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왼쪽에 살펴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Active Sound Design, 임의적으로 엔진 배기음을 스피커로 연출해 주는 역할이 되어 있습니다. HUD, 글라스터, 공조, 시트 라이트 기능이 되어 있고요. 지금 글라스터로 들어가시면 내 취향에 맞게끔 테마 설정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자계기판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드라이브 모드를 연동해서 지금 네 가지의 모드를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잠시 드라이브 모드를 잠시 살펴볼게요. 네, 글라스터의 모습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스포츠, 에코, 커스텀, 컴포트 네 가지의 모드를 지원하고 있고요. 내 취향에 맞게끔 글라스터의 모습을 연출하실 수도 있습니다. 메뉴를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 공조로 들어가시면 이 해당 차량은 외부 공기 차단 기능도 되어 있습니다. 터널에서 안 좋은 공기가 많이 유입이 되잖아요. 터널 구간까지 막아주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자동 환기라고 해가지고 습기가 발생되는 걸 절감시킬 수도 있고요. 해당 차량의 변경점인데요. 에어컨을 작동을 하신 후에 시동을 끈 후 에어컨 내부에 남아있는 습기를 제거해주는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다 더 쾌적한 공간을 연출하실 수도 있고요. 편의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더뉴 K9 차량을 보시고 계십니다. 아래쪽은 단축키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1열에는 열선 통풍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되어 있고요. 공기청정 기능 되어 있습니다. 따스함이 느껴지는 베이지 톤으로 연출이 되고 있고요. 이 커버를 약간 올리시면 무선 충전 단자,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USB 단자, 고속 충전 USB 단자, 12V 아울렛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두 벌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의 모습이고요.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변환키, 오토 홀드 기능, 인포테인먼트 컨트롤러의 모습입니다. 이처럼 다이얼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왼쪽 오른쪽 돌리셔도 되고요. 이처럼 상하 좌우 꾹꾹 누르셔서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위쪽에는 이처럼 글씨를 쓰면은 인식이 되는 기능이 되어 있으니까요. 구매 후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view 버튼, 뒷좌석 전동 커튼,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조수석에도 비닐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Walk-in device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잘 안 보이실 텐데 지금 작동은 잘 되고 있습니다. 2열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수동 선 블라인드 되어 있고요. 햇빛이 눈부실 때 사용하시면 가릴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팔걸이 쪽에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 시트 모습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베이지 톤으로 굉장히 고급지면서도 따스함이 동시에 느껴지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뒷좌석에 독립식 공조기가 따로 연출이 되고 있고요. DIS의 모습입니다. 지금 armrest를 내린 모습인데요. 이 위쪽에는 에어컨을 컨트롤 하실 수가 있고요. 밑쪽에는 열선 시트, 뒷좌석 전동 커튼, 프론트 의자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편안하게 뒤에서 컨트롤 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인포테인먼트 컨트롤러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곳곳에는 우드 내장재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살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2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181입니다. 이처럼 넓은 거주성을 자랑하는 더뉴 K9 차량입니다. Legroom과 헤드룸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은 패밀리카 업무용 카로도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진짜 K9 차량은 너무나 가성비가 좋다고 많이 알려진 차량이고요. 한번 운행을 하시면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을 놓치지 마시고 꼭 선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하게 살펴보셨고요. 마무리 정리는 앞에 나가서 마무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정말 최고인 차량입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좀 드시나요? 해당 차량은 화이트 바디 색상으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종입니다. 실내에도 베이지 시트로 화사한 모습을 연출한 차량입니다. 이 해당 차량의 장점은 굉장히 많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조사 warranty가 풍성하게 남아있다는 뜻이고요. 두 번째로는 중고차지만 신차 느낌을 그대로 유지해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너무나 인기가 많은 색상이기도 하니까요. 빠른 선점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6,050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또한 캐피탈 할부 가능하시고요. 리스 가능하십니다. 이 점 굉장히 문의가 많으신데 보다 더 저렴한 이율로 맞춰드릴 수가 있고요. 궁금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